당신의 약속은 얼마짜리입니까? 여기 말 한마디가 황금 백금보다 무거웠던 남자가 있습니다. 사자성어 계포일낙. 초나라의 장수 계포는 성격이 뚝뚝했지만 한번 좋다고 승낙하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말했죠. 황금 백근을 얻는 것보다 계포의 한마디 승낙을 얻는 게 낫다라고요. 그만큼 그의 신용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훗날 그가 전쟁에서 패하여 현상수배범으로 쫓기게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엄청난 현상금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그를 밀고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은 목숨을 걸고 그를 숨겨주었죠. 그가 평소에 쌓아둔 신뢰가 결국 그의 목숨을 구한 겁니다. 가벼운 약속이 남발하는 현대사회, 지금 당신의 말에는 얼마만큼의 무게가 실려 있나요? 신뢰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자본입니다. 계포일낙 기억하세요.